왔구나! 안녕하세요. 오늘은 음, 이렇게 동그란 접시를 제가 준비해봤어요. 이거 한 열 개 정도 사니까 뭐 이거 한 천 원이 돼요. <laughs> 네. 자, 그래서 요거를 오늘 이용해 볼까 하는데요. 어, 여기에, 여기에 가위집을 한번 넣을게요. 가위집을 넣고 여기 이렇게 꾹꾹 눌려서 예, 구멍을 만들어 놓기로 하겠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두 개만 필요한데요. 자, 어르신들은, 어르신들께서는 간단하고 눈에 이렇게 탁 볼 수 있는 거를 되게 좋아하시거든요. 저도 어르신들과 같이 많은 프로그램을 했는데 굉장히 좋아들 하세요. 그래서 제가 앞전에 항상 인사드릴 때 왔구나 이렇게 인사를 올리잖아요. 그래서 저는 어르신들하고는 왔구나라고 통해요. 그래서 제 애칭은 왔구나. 우리 선생님들은 어떤 애칭을 하나씩 준비하셨어요? 애칭 없으시면 준비해 보세요. 어르신들이 쉽게 기억하고 재밌어한, 재밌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단어나 어, 그런 음, 용어를 하나씩 탁 이름을 붙여놓으면 어르신들이 그냥 선생님들 이름보다는 더 정감 있고 예, 쉽게 다가설 수 있는 그런 부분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래서 어떤 어, 선생님은 제가 가르쳐 드렸더니요. <laughs> 나는 깍두기요, 깍두기 이렇게 해서 어머니 아버님들이 어머 깍두기 왔네 이렇게 하실 때도 있대요. 예. 제일 쉬우면서도 간단하게 예, 어르신들이 기억할 수 있도록 애칭 한번 오늘부터 한번 정해보세요. 자, 이렇게 접시를 준비해서 구멍을 만들었어요. 이 구멍에 손가락을 하나 이렇게 예, 끼시고 마찬가지로 이렇게 해서 바짝 잡을 수 있도록 하시면 돼요. 예. 자, 이렇게 준비하는 걸로 이제 박수도 치고 예, 소리 나는 거잖아요. 예, 그래서 이번에는 청각이 예, 운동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자, 한번 흔들고, 자, 마저 흔들고. 그래서 오늘은 음, 이렇게 도구를 이용해서 청각, 예, 소리를 많이 들을 수 있는 어, 그런 수업을 해볼까 해요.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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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우리 예전에 왜 우리 운동회나 이렇게 보면 응원, 응원 박수 같은 거 친 적이 있었죠? 근데 오늘 우리 도구로 예, 해볼까 합니다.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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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박수 한번 치고. 예. 자, 이렇게 오늘은 청각 운동이 될 수 있도록 예, 준비해 봤습니다. 자, 그리고 아울러 이거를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둘, 셋, 넷. 자, 흔들고, 네. 자, 그리고 하나, 둘, 셋. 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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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짠. 네. 자, 그러면서 자, 이렇게도 한번 해볼게요. 보글보글 짝짝 지글지글 짝짝. 이거 보통 뭐 박수들 많이 쳐보셨잖아요. 찌개 박수. 근데 오늘은 네, 얼씨구 절씨구 짝짝 지화자 좋다 좋다 좋다. 예. 자, 이렇게 한번 배워볼게요. 자, 얼씨구 절씨구 짝짝 지화자 좋다 얼씨구 절씨구 지화자 좋다. 네, 이런 용어를 한번 가르쳐 드려볼까 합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얼씨구 절씨구 짝짝 지화자 좋다 짝짝 지화자 좋다 짝짝. 예. 얼씨구 절씨구 짝짝 지화자 좋다 짝짝. 예. 요것도 예, 민요 박수라고 하면 될 것 같다. 민요 박수, 민요 박수. 자, 다시 한번 구멍을 뚫어서 예, 여기다 손에다 끼고 어르신들도 잡을 수 있게 해주셔가지고요. 자, 청각 운동이에요. 짝짝짝 짝짝짝 짝짝짝짝 짝짝짝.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이렇게 치시면 돼요. 그리고 얼씨구 절씨구 짝짝 지화자 좋다 짝짝 이렇게. 네. 자, 이번에 민요는 어르신들께서 어, 특히 한 칠십 대 팔십 대 어르신들은 이 노래를 또 다 아시는 것 같아요. 특히 여성분들, 우리 어머님들. 어떤 노래냐면 어, 석탄 백탄 음, 다 타는데 이내 가슴만 예, 타도 연기가 안 난대요. 예, 그런 노래가 있는데 이 노래를 다 아시더라고요. 자, 이 노래에 맞춰서 율동 한번 예, 가르쳐 드려 볼게요. 자, 방금 한 것처럼 음, 방금 한 것처럼 자, 이렇게 한번 하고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둘 둘 셋 넷 다시 치고 빼고 한번 치고 빼고. 자, 이렇게 만드는 거를 예, 청각의 위주로 이렇게 많이 꾹꾹 눌러서 이렇게 예, 율동해 주시면 되고요. 또 아울러 꼭 굳이 이 노래가 아니래도 어르신들이 좋아하는 민요로 선생님들이 선정하셔서 율동을 또 만들어 보는 것도 괜찮아요. 저는 오늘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이 제일 좋아할 수 있는, 특히 우리 어머님, 옛날 어머님들이 좋아할 수 있는 석탄 백탄 이 음악의 노래에 맞춰서 어, 이 접시로 두들길 수 있는 청각 운동을 해보기로 하겠습니다. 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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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나, 한 번 더. 한 번 더. 자, 하나, 둘, 셋, 넷. 이번에는 천천히 가는 거예요. 한 번 더. 한 번 더. 올리고, 한 번 더 흔들어 주시고. 자, 어떠세요? 자, 이렇게 음악에 맞춰서, 민요에 맞춰서 율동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율동하다가 천천히 이렇게 한 번씩 하고, 또 이렇게 한 번씩 하고 하면서 아리랑 춤 이렇게 추시고, 또 아울러 한 번 더 흔들어 주시고, 또 한 번 더 흔들어 주시고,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자, 노래는, 노래는 석탄 백탄 타는데 연기도 김도 안 나고, 이 노래에 어르신들을 제일 좋아하니까 우리 선생님들이 노래를 꼭 배우셔서 같이 한번 해보세요. 자, 오늘은 이렇게 종이 접시로 두들길 수 있는, 예, 이렇게 꼭 눌러서 청각, 예, 운동을 해봤습니다. 자, 제가 제일 어르신들이 좋아한다는 노래 석탄백탄 한번 꼭 배워보시고 어머님들과 같이 한번 불러보세요. 석탄 백탄 타는데. 자, 어떠셨어요? 예, 오늘도 꼭 좋아요, 구독해주시고 다음 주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